어땠어요?
생각했던 것보다 전달을 좀 잘 못해드린 것 같고 좀 아쉬웠습니다.
그리고 약간은 이제 다경 인턴한테 제가 조금 이제 좀 거슬렸던 거는 이제 언어적인 표현에 있어서 영업정지를 먹을 수 있다라고 <laughs> 얘기하면 어떡해.
네. 죄송합니다.
영업정지를 먹을 수 있다고 하면 안 되지.
네.
<laughs> 그건 법조인인데 그런 말 하면은 좀 당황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뭐 퉁치자 이것도 조금 그러면 안 되는.
제가 그런 말도 했.
<laughs> 상계를 한, 이거 법조인이라면 상계한다라는 표현을 해야지.
아, 네.
왜 퉁치자는 얘기를 해. 그런 게 조금 거슬렸던 게 있었어요.
네.
그리고 이 영업정지 부분도 근데 제 본인들이 가져온 제가 자료를 잠깐 봤는데
네. 뭐 영업 정지 같은 걸 할 수 있을지 한번 찾아봤거든요. 그래서 등록에 못 미치는 기준이 돼버렸다고 하면은 뭐 영업 정지나 이런 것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저희가
그러니까 법만 찾아온 것 같더라고. 그 규칙 안에 혹시 그 뭐 예를 들어서 영업정지 처분 기준 같은 게 쭉 나와 있는데 그 표도 다 봤어요?
예.
그래프표 같은 거 예를 들어서 뭐 1회 뭐 위반 시에는 뭐 얼마, 2회 위반 시에는 얼마 이런 것도 봤어요?
아, 규칙 아래 그 별표까지
네, 별표 같은 거. 그러니까 별표를 봐야 되는 게 별표를 보면은 첫 번째 위반했을 때 뭐 얼마, 두 번째 위반했을 때 몇 개월 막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어, 세세하게.
예, 예,
이렇게까지 얘기해주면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명이 가능하니까 그런 것까지 좀 봐주면은 좀 더 좋았지 않았을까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예.
네.
뭐 김다경 인턴은 그 어떻게 보면 이제 그 공감 능력을 이제 보여주려고 하신 것 같은데 이제 약간 실수를 하신 부분들이 있어서 그 300에 퉁치자는 것도 사실은 그게 의뢰인이 300만 원을 요구했는데 그쪽에서 거부한 거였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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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약간 과잉 공감을 하다 보니까 나중에 계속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저는 그게 조금 이상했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사실 뭐 업무방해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
네.
뭐 이런 정도의 얘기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뭐 소송을 잘 진행을 해서 돈을 받아 뭐 최대한 억울하지 않으시게끔 청구를 뭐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
네. 네. 드릴 테니.
뭐 그런 의미였을 거라고 추정이 되지만 그래서 마지막에 그냥 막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
계속 그래갖고 저는 사실 좀 놀랐거든요. 그래서 걱정하셔야 돼요. <laughs> 그래서.
네.
과잉 공감. 아, 너무 어려워요. 참.
솔직하게 저는 모르겠어요.
그럼 가장 하찮은 제 생각부터 말씀을 드려도 되겠습니까?
와.
갑자기 겸손해지셔.
예, 아닙니다. 저는 되게 하찮기 때문에 제 의견은 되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.
아니에요. 항상 직감이 살아계시잖아요.
예. 자, 먼저 우리 그 김다경, 이상호 멘티분들 중에 그 내 나름대로의 그냥 선택을 한다면 멘토의 지적이 있었습니다.
다 동갑끼리의 경쟁이네.
멘토의 지적이 김다경 씨에게만 지적이 거의 있었어요.
네.
그렇다고 하면 지적을 안 받은 이상호 인턴에게 좀 더 큰 점수가 가지 않았을까.
전적으로 동의하지 않습니다.
기다렸다는 듯이.
여기에서 그렇게 노동이라고 지시를 내리는데 그 노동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얘기해 주셔도 됩니다. 예. 그 부분, 노기완, 예,
노동이.
네, 동의하지 않는다는 거죠.
그쪽에만 얘기. 네.
그렇게 지적을 하시지만 이런 부분들은 들으면 바로 이제 이걸 시행착오로 바로 이렇게 보완이 되는 것들이거든요. 이런 부분들이 복잡한 게 아니기 때문에 사건이 또 사건인지라 어떤 감성이 많이 이렇게 반영되어 있는 사건 아닙니까? 그 감성을 같이 이렇게 동병상련으로 반려견에다 반려묘의 어떤 상황을 얘기해 줌으로써 그쪽 마음을 이해할 수 있다. 이제 같이 힘을 모아서 하나하나 풀어나가 보자. 이 첫 어떤 단추가 잘 깨어진 게 아닌가 해서 저는 김다경 그 인턴이
이거는 뭐 이제 감정적인 것보다 이제 영업정지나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많이 놀라셨더라고요, 멘토님들이.
감성으로 접근하는 것도 그것도 굉장히 재능입니다.